잠깐만. 야, 이거 보이지가 않네, 다람쥐가.
가, 가면서.
그럼
가면 또 움직이지, 제가 지금.
그러니까 우리가 천천히
여기 있다.
움직이는데.
여기 있다.
움직이다, 움직이, 움직이. 어, 저, 가, 도망갔다.
절로 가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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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저, 볼살피로 갔다.
아이고, 가네, 다람쥐. 갔네.
아,
아이.
가는 걸로.
귀여워.
됐어.
휴지 같은 거 없나?
저
어때, 됐어. 어때, 보니까 재밌어?
응, 맛있어.
응?
맛있어.
재밌냐고.
먹으러 왔어.
안 온다고 지랄할 때 언제 뭐.
아씨, 여기에서 노인들이 계속 지랄지랄.
오민구 라면 얼른 먹어, 이제. 이따 물에 또 들어가자.
라면 매운네.
난 매일 됐어.
신라면이 신라면.
신라면.
응. 오늘 김치로 먹으면 좋다지.
난 이미 김 그냥 절거졌어.
에이, 됐어, 물지.
어, 그거 되는 게 아니야.
됐죠?
이게 뭐, 그런 거야.
민국이는 매울 텐데.
매운
근데
안 매워.
거.
매운 거 잘 먹어, 민국이가.
그거 거기서 준 거야, 그거. 너 그거 처리해오라고. 동우야. <laughs>
응? 무슨 말이야?
개발 사무실에서 줬어.
엄마가 서류 해서 갖다 줬어?
신경 쓸 거 없어. 나중에 하니까.
오민구 이따 저녁 때는 또 고기 삼겹살 먹자.
네가 해야지, 내가.
나중에 해야지.
그래야.
아, 하라고 갖다 줬다고?
아우, 새들이 엄청 많네. 예, 보은 얼음골입니다. 보은 얼음골. 이런 게 진짜 야생화지, 이런 게.
지금 지금 내가 하라는 대로 해야 되거든.
무슨 꽃인지 모르겠지만 되게 많고 예쁘네요, 이 야생화가. 쫙 다 야생화.
아, 신나, 신나, 이게
엄마!
아니야.
필요하잖아.